저희가 사실 광주 전남에서 활동을 하다가 올해 큰 꿈, 큰 꿈을 품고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됐어요.
그렇죠. 네.
운 좋게도 서울 상경하자마자 서울 거리공연단에 선정이 돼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됐는데, 저희가 광주에서 전남에서 활동을 하던 당시에 그 저기 시장 중에 있는 할머님들이 저희를 보자마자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얼굴도 겁나 이쁘다, 아니 별나 이쁘다 이렇게 해가지고 별나 이쁘다라는 말이 이제 유별나게 이쁘다, 유독 이쁘다, 유별나게 하다 보니까 별나 이쁘다 이런 말을 한 건데, 그 말을 이제 처음 듣고
네. 네. <laughs> 우후, 감사합니다. 네, 전라도 말씨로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. 네. 저는 전라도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요.
사실 이 친구는 부산 친구여서 그 말을 듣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앞으로 우리 밴드 이름을 별나밴드로 해야겠다 하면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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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나라는 팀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, 네.
맞아요.
별나가 너무 특색 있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팀 이름을 별나밴드로 정했고요.
짓게 되었고요.
네.
그렇게 서울에 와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. 별나밴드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다음 곡은 그러면은 국악하면 빠질 수 없는 아리랑, 아니면 동백타령을 해볼까요?
좋습니다. 어, 저희가 또 국악을 가장 중심적으로 하고 있는 밴드이다 보니까 어, 좀 국악의 민요를 좀 들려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동백타령이라는 민요를 준비해봤는데 이 민요는 어, 국악 공연 아니면 잘 못 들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기타 반주에 한번 어쿠스틱하게 만들어 봤고요. 어, 이 동백타령은 동백을 따는 아가씨들의 내용을 담은 재미있는 노, 노래입니다. 네, 한번 편안하게 들으시면서 동백타령이 이런 거구나 하면서 얼씨구 좋다 추임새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별나밴드의 동백타령 들려드릴게요. 가세 가세
별로 외근 업무 안 하셨죠?
동백꽃을 따러 가세. 얼씨구 가세 가세 동백 따러만 가세. 좋네 즐겁네 동백꽃이 보기가 좋네 동백 따러만 가세. 선남 선녀의 적에는 우리 마을 논일던 곳 우리들도 즐거이 동백을 따다 놀아보세. 춤을 추며 놀아보세. 좋다
즐겁네. 동백꽃이 보기가 좋네. 동백 따러 가세. 동백 따는 그대기야. 동백만 따지 말고 이 총각 마음도 살짝 따다가 오손도손 사랑을 맺세. 좋네 즐겁네. 동백꽃이 보기가 좋네. 동백 따러만 가세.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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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. 동백을 따러 가. 오손도손 주고받고 사랑을 맺세. 에야 좋고 좋네. 동백꽃이 좋네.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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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. 동백을 따러 가. 동백꽃은 어여쁜 꽃 자태가 곱고 동백꽃은 의지구도 사철을 피네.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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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. 동백을 따러 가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